안녕하세요, 핫해핫해입니다. 오늘은 스포츠카 하나를 소개하겠습니다. 테슬라 올림푸스 맥스라는 스포츠카인데요. 일종의 컨셉카입니다. 하이퍼카라고도 하네요. 스포츠카의 상위 버전 되겠습니다. 붙이기 나름이지만요. 일단 디자인을 보시다시피 잘 빠졌어요. 아, 디자이너 제로엔 클로스가 제작을 했네요. 음, 보시다시피 외관 디자인은 굉장히 유려하죠. 문은 위로 열리는 gullwing door, gullwing door 같은 형태고 미래형 디자인을 추구하고 있습니다. 멋있죠? 하나 사고 싶네. 테슬라 이런 차 낼 수 있나? 뭐 제로엔 클로스가 누군지 궁금할 것 같아가지고 제가 찾아봤어요. 이게 벨기에 앤트워프 대학에서 상품 개발과 관련한 석사학위를 받았고 프랭크 인더스트리얼 디자인이라는 회사의 공동 설립자입니다. 현재 디자인 부서의 장을 맡고 있고요. 이 회사가 벨기에에 있다 보니까 한국에는 별로 안 알려졌는데 꽤 많은 일을 했습니다. 모터스포츠 바이크도 있고요. 자전거도 했네요. 리들리라고. 사실 이건 저도 잘 몰라요. 되게 비싼 것 같긴 한데 비싸 보이죠? 이런 것도 디자인을 했다. 그렇게 알면 될 것 같아요. 다양한 일을 한 건 맞죠? 근데 이게 애스턴 마틴 발키리를 닮았어요. 보면은 알겠지만 옆모습이라든지 뭐 이런 프레임이라든지 그런 게 상당히 닮았죠. 당연히 누가 궁금해서 질문을 할 거 아니에요? 그에 대해서 대답을 했습니다. 어, 영어로 대답을 했는데 대충 요약을 하자면 이래요. 발키리 사진이 나왔을 때 이 작업을 시작한 건 맞는데 미슐랭 챌린지, 이게 자동차 디자인 대회거든요. 이 대회를 위한 테슬라 엘엠피 컨셉카의 시판 버전처럼 보이게 만들었다. 이렇게 대답을 하네요. 그러니까 더 요약을 하면 발키리와 비슷한 것은 인정. 그런데 테슬라 경주용차의 디자인이랑 더 비슷하고 그 시판 버전이다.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. 이건 내부 디자인인데요. 내부 인테리어도 테슬라의 대시보드 스크린을 좀 더 역동적으로 디자인한다던가 스티어링 휠 보면 디스플레이도 있습니다. 어, 이것만 보더라도 어, 테슬라의 기본 디자인을 모태로 해서 이거를 좀 더 발전적인 방향으로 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. 근데 스티어링 휠에 이렇게 디스플레이 넣을 수 있는 기술이 있나? 이렇게 나오면 대박인데.
됐고 디자인이나 보죠. 뭐 애스턴 마틴 발키리랑 비슷해요. 뭐 이건 뭐 기본적인 디자인인데 그래도 비슷하네. 쟤는 제일 처음에 그 발키리 보는 줄 알았어요. 너무 똑같아가지고. 뭐 본인은 아니라고 하니까 아닌 거겠죠. 음, 역시 문도 이쁘고 색깔은 뭐 검은색하고 흰색 그렇게 한 것 같은데, 아니 뭐 꼭 그렇다 보기도 힘드네요. 이 색깔이 다양하네. 아무튼 테슬라의 올림푸스 맥스 알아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